우리 헌법은 정교분리 원칙을 선언하고 있으므로 국가기관인 법원은 원칙적으로 교회 내 결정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습니다. 특히 각 교단이 재판기관이 내린 권징재판을 존중해서 일단 권징재판이 내려지면 그것이 부당하다 하더라도 법원은 그 당부를 판단하지 않고 소송을 기각합니다. 즉 법은 재단에 개입할 수 없다는 이런 원칙하에서 교회 교리 문제나 예배 또는 권징재판 또는 교인들의 지위에 관한 사항은 교회의 고유한 사항으로서 국가기관인 법원이 개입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에 불만을 품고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법원은 그 소송을 기각합니다. 권징재판은 교회가 교리를 확립하고 신앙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교회 질서를 흐트러뜨린 교인이나 목사에 대해서 내리는 이런 제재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그 교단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 자유의 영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국가기관은 그 당부나 그 잘못에 대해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법원이 가지고 있는 원칙입니다. 다만 교회의 결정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중대한 절차를 위반해서 정의의 관념에 반한다거나 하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개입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반대파 교인들을 권징재판을 통하지 않고 바로 제재를 했다든지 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또 권징재판의 결과나 그 내용이 너무 부당해서 사회적 정의에 반할 경우에도 법원은 그 당부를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재판관에게 뇌물을 주거나 또는 교단 헌법에 명백히 위반되는 이러한 재판을 한 경우에는 예외에 해당됩니다. 또 가령 교회가 분열돼서 서로 자기 측이 교회 재산을 차지하고 하고자 하는 이런 분쟁이 장기화해서 도저히 교회 내에서 스스로 그 분쟁을 해결할 수 없다. 이런 경우에도 법원은 예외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최근의 사례를 보면 문화재 보호지구 내에 교회 철거를 명한 서울시의 조치에 따라서 그 수용보상비를 수령하고 교회 이전을 결정한 담임 목사에 대해서 교단이 담임 목사의 사리사욕을 위한 교회 재산 매매로 보고 징계를 한 것이 바로 이렇게 사회질서나 정의에 반하는 이러한 교단 재판이다 해서 법원이 이를 무효로 내린 사례가 있습니다.